안녕하십니까. 세상 읽어주는 남자 이상훈입니다. 오늘은 미국 반도체 보조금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반도체 보조금이 뜨거운 감자입니다. 이 반도체 제조사 유치를 위한 각종 지원책이 바로 보조금인데요. 아, 크게는 두 개, 두 가지입니다. 이 오백이십억 달러 규모의 칩스 법안, 그리고 반도체 증진 법안으로서 팹과 제조 장비에 대한 최대 이십오 퍼센트 세액 공제를 해주는 펩스 법안이 있습니다. 이 우리 기업 입장에서는 이 돈을 받자니 미국 정부의 노골적인 간섭을 용인하게 되고, 아, 안 받자니 미국 투자에 한두 푼이 아닌, 드는 게 아닌 게만큼 아쉬울 수밖에 없습니다. 사실 오늘 하고 싶은 얘기는 따로 있습니다. 이 티에스엠씨의 처신을 보면서 우리가 참조해야 할 부분이 있다는 점입니다. 아, 생각나시는 분이 있을 것인데요. 이 티에스엠씨는 지난 연말에 아, 대만 타이난에서 삼 나노 칩 양산 행사를 열었었습니다. 아, 먼저 삼 나노 칩을 만든 그 삼성을 의식한 이벤트였지만, 아, 정작 이 행사를 연 진짜 이유는 따로 있었는데요. 이 보름여 전에 아, 티에스엠씨 팹이 건설 중인 미국 애리조나에서 이 오 나노 칩뿐만 아니라 아, 삼 나노 칩 행사, 아, 칩까지 만들기로 확정한 게 아, 대만 여론을 자극한 탓입니다. 이 첨단 칩을 다 미국에서 만들면 아, 대만이 미국으로부터 버림받을 수 있다는 아, 내부 우려가 빗발쳤고, 이를 무마하기 위해서 급하게 타이난에서 행사를 연 것입니다. 이 사실 미국으로 첨단 칩 공장이 다 나가고 있다는 대만의 우려는 객관적으로 보면 호들갑에 가깝습니다. 아, 티에스엠씨 공장은 지금 대만, 중국, 싱가포르에 있습니다. 아, 현재는 아, 일본 구마모토 현에 아, 칩을 만들 그 팹을 만들고 있고, 또 독일 아, 드레스덴에서도 아, 팹을 만들기 위해서 협상 중이지만 현재는 아시아에만 있습니다. 넓게 분포된 것 같지만 아, 티에스엠씨 매출의 구십육 퍼센트는 대만 팹에서 나옵니다. 아, 더구나 십육 나노 이하 첨단 칩을 만드는 팹은 아, 백 퍼센트 대만에 있습니다. 아, 중국 공장이라고 해봐야 난징에 있는 아, 자동차 칩을 만드는 이십팔 나노 팹이 전부입니다. 아, 삼성과 하이닉스 같은 경우는 그렇지 않죠. 아, 삼성은 낸드 플래시의 사십 퍼센트가 중국에서 나오고 하이닉스는 디램의 사십팔 퍼센트가 중국에서 나옵니다. 아, 더구나 하이닉스는 인텔의 그 에스에스디 사업부, 아, 낸드를 기반으로 하는 에스에스디 사업부를 인수했기 때문에 낸드도, 어, 상당 부분 중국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아, 그런데도 티에스엠씨는 그 언론을 통해서, 어, 타이난 행사 이후에, 어, 특정한 사실을 흘렸었는데요. 그 사실의 핵심은 티에스엠씨가 미국에서 팹을 확장하더라도 엔 마이너스 일 원칙을 따를 것이라는 점을 흘렸었습니다. 미국에서 만들어지는 가장 최첨단 노드가 N 노드라면 대만은 그 노드보다 하나 아래인 엔 마이너스 일 노드를 만들 것이라고 밝힌 것이죠.
티에스엠씨의 핵심은 타이난이지 결코 애리조나가 아니라고 밝힌 셈입니다. 그러니까 미국에서 사 나노 칩이 가장 최첨단 칩이라면 대만은 최소한 사 나노보다 그 바로 아래 단계인 삼 나노까지는 만들 것이고, 애리조나가 삼 나노를 만들면 타이난은 이 나노를 만들 것이라는 뜻입니다. 흔히 그 애리조나 팹이 미국 최초의 티에스엠씨 팹으로 알려져 있지만 사실 천구백구십육 년에 티에스엠씨는 포틀랜드 지역에 그 합작법인 형태로 웨이퍼테크라는 파운드리를 운영한 적이 있습니다. 이 당시 티에스엠씨는 오십칠 퍼센트의 지분을 보유한 최대 주주였었는데요. 어, 결론부터 말하면 웨이퍼테크는 실패했습니다. 아, 팹의 가격 경쟁력이 너무 없었기 때문인데요. 아, 그간 티에스엠씨 창업자 장중모는 아, 보조금이 일종의 그 모르핀이라고 비판해 왔었는데, 여기에는 아마 아, 웨이퍼의 아, 처절한 실패가 아, 내리에 박혔기 때문이기도 했을 것입니다. 아, 사실 미국 반도체 기업들도 어, 보조금에 대해서 한결같이 반기는 게 아닙니다. 이 fabless는 fabless대로 어, 파운드리가 보조금을 싹쓸이 하는 것이 거북하고, 어, 마이크론이나 아, 텍사스 인스트루먼트 같은 제조사들은 어, 자기들도 제조를 하는데 파운드리에 집중적으로 돈이 어, 들어가는 데 대한 거북한 마음이 있을 것입니다. 앞서 언급했었던 그 티에스엠씨 애리조나 팹 행사 당시에는 아, 팀 쿡이나 젠슨 황 같은 대형 fabless들의 그 씨이오들도 참석했었는데요. 어, 바이든도 있었기 때문에 만면에 미소를 띈 이들이었지만 속내는 복잡했을 것입니다. 인건비가 비싸고, 어, 제조도 사실상 그 와해된 미국에까지 팹이 만들어지는 팹의 지역화는 아, 조건 반사적으로 팹이 덜 효율적이 된다는 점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아, 클러스터의 이점을 못 누리게 되기 때문에 아, 추가로 팹을 만들 때 또 그 팹에서 칩을 만들 때 훨씬 더 많은 돈을 투입해야 합니다. 어, 가령 애리조나 팹이 이천이십사 년부터 가동되는데요. 이 가동 당시에는 아, 패키징 공장은 애리조나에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애리조나 공장을 더 확대하려고 하고, 어, 여기에 어, 패키징 공장도 들어가 있는 상황입니다. 그 이천이십사 년 같은 경우에 칩이 만들어지더라도 애리조나 팹에서 또 패키징 하기 위해서 또 아시아로 그 칩이 이동돼야 되고, 또 그 칩이 주로 미국에서 사용되기 때문에 다시 또 미국으로 왔, 이동해야 합니다. 왔다 갔다 운송비, 그리고, 어, 미국에서 칩의 생산, 높은, 높아진 생산 단가, 이런 것들이 다 비용 부담으로, fabless의 비용 부담으로 전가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 가뜩이나 칩이 고도화되면서, 어, 제조 과정에서 이전보다 어, 훨씬 더 많은 프로세서를 밟아야 되기 때문에 자본 의존도가 커지고 있습니다. 아, 티에스엠씨, 삼성 등의 그 파운드리 자본 투자가 아, 점점 커지는 데는 팹의 아, 분산화 경향이 영향을 주고 있다는 뜻입니다. 이 전쟁의 위험과 팹의 아시아 의존이 심해지면서 이 소형화된 팹을 여러 곳에 분산하는 것이 칩 시장에서 새 현상이 되고 있습니다. 이는 그 비효를 낳기 때문에 더 많은 자본의 투입을 초래하는 연쇄적 악순환으로 귀결되고 있습니다. 아, 지금은 너도나도 Made, Made in 유에스에이 칩을 쓰겠다고 미국 fabless들이 말하고 있지만, 얼마만큼 늘어난 비용을 감내 혹은 감수할 수 있을지는 지켜봐야 합니다. 얼마 전에는 엔비디아 젠슨황도 어, 인텔의 파운드리 공장에서 어, 자신의 지피유를 만들 것이라고 또 말을 하기도 했었죠. 하지만 앞서 말씀드린 드린, 어, 그런 이유들 때문에 아, 이게 현실화 될 수 있을지는 좀 더 지켜봐야 합니다. 그 에이엠디, 엔비디아, 애플, 퀄컴 같은 인텔의 프로세서 경쟁사 입장에서는 아, 지금 보조금의 가장 큰 수혜를 인텔이 보는 데 대해서 거북할 수 있습니다. 이 반도체 산업을 지원한다면서 미국이 가장 경쟁력이 있는 아, 설계, 팹리스 쪽은 내팽개쳐 주고 아, 제조업체, 즉 파운드리만 지원하는 아, 상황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 그리고 아, 인텔 같은 경우는 어, 원래 어, 다른 회사의 칩을 만들던 회사도 아니죠. 보조금을 뿌리기 직전에 자신이 파운드리로 어, 전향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텔에 대해서 곱지 않은 시선을 보내는 것은 어찌 보면 아, 당연한 것입니다. 아, 미국이라고 별난 나라가 아니죠. 예전 같으면 미국 정부가 아, 칩질라는 인텔에 보조금을 주는 것은 상상도 못할 일입니다. 놔둬도 알아서 아, 잘 살 대기업에 쓸데없이 세금을 푸는 데 대한 반대 여론이 미국이라고 없을 리 없습니다. 이는 반도체가 국가 전략 자산이 되고 어, 모든 나라가 칩을 만드는 팹을 유치하기 위해서 어, 보조금 지급에 나가, 나서면서 더블유티오 제재도 무용화되었기 때문에 나타나고 있는 일입니다. 어, 미국은 중국 견제가 오로지 국가안보 때문이라고 말하고 있지만 미국의 각종 조치들이 자국의 경제적 이익과 긴밀히 연관되어 있음을 모른다면 바보일 것입니다. 인텔 등 미국 기업들은 아마 보조금 정책의 각종 독소 조항을 비껴갈 구멍을 아, 만들어낼 것입니다. 미국 정부도 팔이 안으로 굽을 수밖에 없습니다. 아, 인텔의 팹 겔싱어가 정치인 같은 행보를 계속 보여왔던 데는 어, 로비스트와 같은 역할도 어, 자신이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미국에 얼마나 많은 어, 의원들이 인텔의 뒷배가 돼주고 있겠습니까? 아, 독소 조항이라고 하기, 하지만 미국 기업들은 다 비껴갈 것입니다. 이 우리 입장에서는 보조금을 받는 데 대한 독소 조항은 협상을 통해서 바로 잡을 부분은 바로 잡아야 합니다. 하지만 이것보다 앞서서 기억해야 할 게 있습니다. 우리나라에 탄탄한 제조시설이 있어야 미국도 우리를 함부로 하지 못한다는 점에 있습니다. 국내의 반도체 제조 단지가 더 커져야 되고 그것도 미국 내 우리 기업 시설보다 더 첨단 단지가 확장돼야 합니다. 감사합니다.